주천 강다리 밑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눈도 내리고 탐색하기 딱 좋다. 야, 이거 오자마자 골석 한 점, 토종석인데요. 골석 한 점이 보여지는데 돌이 그렇게 뭐 출중한 수석은 아니지만은 혼자 두고 보시기에는 무난한 수석입니다. Y자형으로 물길이 들어있는데 패임이 살짝 있습니다. 수마도 좋고요. 탐색하기는 진짜 여기만 지금 온기가 있어서 그런가 여기만 벗어나면 눈이 지금 쌓여 있는데 하기는 썩 좋지는 않은데 여기가 그래도 다행히 좀 온기가 있어서 그런가 여기가 눈이 내리는 쪽쪽 다 녹고 있네. 보여주는 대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요것도 좋아 보인다. 정원돌로 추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한 45 정도 됩니다. 수반돌로 놓으셔도 되고 호박석 계열인데 대작이에요. 아, 또 한 점 발견. 뒤돌아보시오. 차돌인데, 아, 요거 돌출이 됐는데요. 깜은 아닙니다. 2단 단이에요. 아, 요것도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어요. 보세요. 석질이 떨어지는데, 아, 예술적이다 진짜. 뒷모습은 없어요. 뒷모습은 없고 깜은 아니지만 하단에 화분에 꼽아 놓고 보십시오. 화분도 보고 돌도 보고. 야, 요거 꽃돌 봄이 온 것 같네. 화사합니다. 감상하십시오.
30, 30. 소품 도망갔어. 아, 눈이 너무 많이 내려 탐석 불가. 아, 까만 거 요거 한번 꺼내볼게요. 아우, 안 움직인다. 어우, 꺼냈어요. 아, 어우. 아, 이거 오리지널 토종석. 어우, 밑자리 좋고. 나왔다. 깜이 아니다. 깜이 아니네. 이것도 오늘 같은 눈 오는 날은 잘 어울린다. 눈 내리는 청자. 아우, 예쁘다. 아주 완전 한 폭의 그림이에요. 석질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 아우, 뒤쪽도 이쁘다. 가위뼈. 아, 특이한 수석인데요. 무늬가 참 예쁘다. 또렷하게 떠오르는 게 없네. 아유, 뒤쪽은 파손도 되고. 주상을 해보십시오. 그런 강에 도착을 했는데 작은 또랑입니다. 저 건너 돌도 보이고, 아우, 여기 토종석 한 점 보인다. 오자마자 주반 돌도 되고 정원 돌도 되고, 앞쪽엔 사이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우, 장화 발자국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도 후발주자인데 지난 겨울에 여름에 많이 쓸려 나갔습니다. 보세요. 돌밭이 아주 작은데 부론 쪽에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고 돌밭 보이면 무조건 들어가 보십시오. 분명히 명석 보석을 찾을 수가 있는 곳이 바로 부론입니다. 항상 부론은 추천드리고, 그럼 지금부터 돌밭에 도착을 했으니까 자연에서 보여주는 대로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어떠한 돌들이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그 인연되는 돌들을 하나씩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 보여지는 것은 없는데, 아, 요것도 나왔는데 뒤쪽은 별로네. 잡석인데 황토색 색대비 죽여줍니다. 아, 요것도 누군가 두고 갔는데 꺼내놓고 안 가지고 갔어요. 석중석 뒤쪽엔 없네. 한번 보십시오. 하단 돌은 좋아 보이지만은 마음에 들질 않아 두고 가셨네. 아, 요것도 좀 처음 보는 돌인데, 야, 샘이 진짜 좋다. 이건 진짜 처음 보는 돌입니다. 살짝 변화도 보이고 껍질이 좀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재미있네. 감상하십시오. 근데 많이 거칠어요. 빗다가 많은 것 같으네. 미완성작입니다. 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여기 한 점 발견했어요. 이야, 요거 보세요. 요거. 세상에, 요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줄이 한 점 딱 갔는데 동그랗게 달이 아주 멋지게 떴네. 아유, 꽁꽁 얼었네. 아침 일찍 나왔더니 떨어졌어요. 자, 요거, 어휴, 보십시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밑에 줄이 한 줄 가서 작품이 되는 겁니다. 훌륭하고 하진 않지만 그래도 달이 선명하게 기똥차게 떴네. 아우, 예뻐라. 한 10시 반 정도, 10시 반 정도에 떴는데 수마도 좋고 뒷모습은 보여드릴 것이 없네. 작품 좋지 않나요? 요거 30에 34 정도 됩니다. 야, 작품 아주 출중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추천할 만합니다. 달이 멋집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부론 쪽에는 어떤 돌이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잡석밭이라도 호박석 등이 막 섞여 있어서 반드시 들어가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아, 요것도 까만 먹이 잘 들은 월석인데 석질이 많이 떨어지고 너무 밋밋합니다. 주위에 받쳐주는 것이 너무 없어서 잡석인데 석질도 많이 떨어지고 다들 마음에 안 들어서 안 가지고 갔네요. 현장 감상하는 걸로 만족해야 할 것 같아요. 한 뼘 정도 크기. 야, 요것도 석질은 참 좋은데 미석. 하단 요거는 거실에 화분에 꼽아놓고 보십시오. 이렇게 꼽아놓고 보시면 됩니다. 수마 좋고 줄무늬 기똥차게 같습니다. 물속에 한 잔 달걀. 어머, 야, 뒤집었는데 뭐가 나오네. 아, 또렷하게 나오는 것이 없네. 화분에 하단돌입니다. 하단돌. 야, 요것도 지역에서 나온, 아우 예뻐라. 진짜 예쁘다. 지역에서 나온 토종석 감상하십시오. 그림이 끝내준다. 꺼내볼게요. 야, 작품 좋다. 줄무늬가 예술이에요. 싹 씻어서 보면은, 아우, 줄무늬 보십시오. 아우, 예뻐라. 끝내준다, 끝내줘. 줄무늬가 꽉 찼습니다, 전체. 여기도 예쁘고. 요거는 거의 35에 20, 한 8 정도 됩니다. 멋지다. 여기 한 장. 아이, 눈은 코하고 눈하고 다 일직선이네. 얼어서 보이지가 않네요.
야, 물속에 한 점. 성당. 어우, 호박석 이거. 도마가 너무, 아유, 물로 자꾸 가려고 그러네. 뒤쪽은 없고. 강부터. 아, 마음에 안 든다. 가라, 가. 아, 겨울아, 안녕. 겨울은 이 맛입니다. 참, 멋지다. 돌밭입니다. 돌밭. 돌밭에 얼음과 돌밭. 어흥이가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야, 요거 보십시오. 잎이 칼라서 끝내준다. 무늬가 예술이 예술. 이런 수석 만나기 정말 힘든데 오늘 여기서 만나네. 야, 정말 아름답다. 끝내줍니다. 고가 35, 20, 18에 35 정도. 무조건 되는 수석이에요. 수반에 이렇게 딱 심어놓고 보시면 됩니다. 야, 여기 또 사람 보십시오. 눈. 요것도 괜찮다. 눈은 아주 또렷합니다. 눈만 뜨고 있어요. 사람 두상을 하고 있는데 뒷모습은 떨어졌다. 뒷모습은 별로고. 아우, 요것도 괜찮네요. 요거. 석질이 요게 좋아 보이네요. 떨어졌어. 석질을 보십시오. 야, 요게 진짜 예술이다. 뒤돌아보시오. 안 보여. 야, 정말 아름답다. 석질도 좋고 제대로 곰보석입니다. 곰보석. 한 편 정도 크기. 여름 장바에 많이 파여나간 여기 보십시오. 한 점 더 보이죠?
꺼냈는데, 아, 이거 안달인데 구도가 살짝 안 맞아. 11시 방향이네. 뒷모습도 없고. 아, 여기 이것도 괜찮아요. 이런 수석 이거 괜찮은 겁니다. 나와 보시오. 아, 야, 멋지다. 의자처럼 편안하지 않나요? 석질 좋고. 아, 아침 일찍이라, 이런 아침이라 많이 춥네요. 또 한 잔 발견했는데 요거는 물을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끝내준다. 작품 멋집니다. 아우, 예뻐라. 요거 앞모습이고, 고가 한 30 나옵니다. 20, 27에 30. 뒤돌아보시오. 얼었어. 물속에서 한 점 발견. 황산돌입니다. 황산옥, 대옥. 어흥사랑 TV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